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블유디티비 탄디티비요.
더블유디티비의 그리고 캐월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둘이 만든, 더블유디가 만든 바로 바로 집을 소개할 건데, 먼저 탄진이 집이죠?
네, 저희 네. 그리고 저희는 오늘 팀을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둘이.
네, 오늘 팀 만들었어요.
네, 저희가 지금 첫 회 방송이에요. 네, 그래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케월티비님은요, 세 번, 네, 전탄, 저는요, 지금 첫 번째 영상이에요.
세 번째 영상이에요, 저는.
네, 그래서 일단 둘이 팀을 짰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둘의 비밀은 다음에 공개하죠.
네, 일단 구독과 절차, 아유,
탄디티비와 캐월티비의 즐겨찾기, 그리고 구독, 댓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그리고 자, 이제 집 그 소개를 할 건데요. 저희 제가 더블유디에 제가 D거든요.
네, 맞습니다. D죠. 자, 그래서 여기 문에 보시면은 D가 딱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여기 더블유디가 이렇게 딱 있고요. 그래서 일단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 열면 모래 딱 넣어주면 되는 이 기능은 모르시는 분들, 예, 예, 모르시는 분들이 예, 다음 나중에 제가 소개를 할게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나중에
네, 제가 제 네, 공략을 다음에 영상은 찍고요.
공략을요 해.
혼자 찍을 거예요, 혼자.
네, 그리고 자, 일단 눌러있습니다.
네, 스위치.
입장!
자, 여기 딱 이렇게 되면 여기 구멍인 거 함정이고요.
자, 이렇게
자, 여기
네, 함정입니다. 그냥 점프맵처럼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좀 떨어지네요.
네, 어차피 한가니까 괜찮습니다. 여기 떠지는 분 없겠죠?
있어요. 제, 지금 바로 저예요. 아, 죄송합니다.
어, 네.
제가 그 버파, 아, 버파리. 제가 마크를 진짜 초보거든요.
자, 여기 방이 있죠? 제가 처음에는 집, 여기, 밖에가 마당이고 여기가 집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여기가 집이냐, 집이, 집이냐고 구석탱이에 이렇게 말했어요.
<laughs> 근데 제가 방으로 만든 거거든요.
어, 에.
그냥 이 층? 근데 이 사람이 어, 마당에 있는 집이라면서 너무,
솔직히 이 층 집이 이 층 집 같았어요. 솔직히, 니마.
아, 근데 그냥 이 층 방으로 만든 거예요, 니마.
아, 죄송. 자, 여기가 거실이죠?
네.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위층인데요. 위층 방인데 여기 보시면은 딱 여기 그냥 구, 이, 바람 들어오라고 설설 하려고 여름이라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자, 여기 이제 이 층으로 가시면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안전 방지턱 없습니다.
네, 왜냐면 근데 고수들, 고수들만 초대하려고 그런 거예요.
실수하면 그냥 다 뒤져.
고수들은 실수를 안 해요. 컨트롤로. 그 컨트롤.
근데 가끔씩 아까 실수했죠, 니마. 그러니까 고졸로 가끔씩 실수해요.
아, 근데 지금 고수들은 뭐 그런 일 없겠죠 뭐. 그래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초보들은 물렀고요.
근데 여기에 대각선 딱 있죠? 이거 멋집니다. 와, 이거 컨트롤 봐라.
똑소리 나게 하네요. 허, 이런 소리도 나오게 하고. 자, 이제 여기 다 끝났겠죠?
네, 끝났겠죠.
저도 저희 집도 이제 여기 있습니다.
자, 이제 캐월티.
저는 더블유디를 안 썼어요.
네?
저희는, 저는 더블유를, 더블유디를 안 쓰고 더블유만 썼습니다.
야, 이기적이죠, 참.
여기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여기 캐월, 캐월의 집하고 여기 W 있죠? 여기 딱 들어가셔서, 네, 여기 아직 안 꾸며서 아직 미완성인데, 어, 미완성이래.
자, 여기, 어, 보급과 보급이 있습니다.
꾸미는 건 미완성이에요. 파, 이거 상자 이런 거는요. 그리고, 아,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아프리카 티비에서 문자가 왔네. 여기 농장인데 여기도 아직 안 했어요. 시작 십오 일 다 말했어.
네.
이거.
일단 여기는요. 자, 여기는 카페 이렇게 멋지게 딱 해놓고요.
네.
여기 뒤에는 또 뭐 화장실인지 모르겠지만 뭐.
여기는 그냥 여기 지하, 아니, 지하, 아니, 창고인데요. 창고. 창고인데, 그냥 이렇게 해놨습니다. 계단 바로 아래.
네, 여기 계단도 좋고요. 네, 그리고요. 자, 여기 멋지죠. 자,
여기 이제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
그리고 보안 장치를 잘 이렇게, 이렇게 잘 설치해놨죠.
자, 그리고 저한테, 저한, 제가 말해줄 비밀이 이따가 있는데, 제가 알려드리죠, 이따가. 이렇게 한 통.
이렇게, 이렇게 저희 집을 스토커할 수도 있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
네, 저 스티커예요, 스티커.
<laughs>
님, 아, 비밀은 다음에 공개하죠.
네.
저희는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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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이에요. 둘이 같이. 알죠, 니마?
네. 에.
자, 이렇게 집을 스토커하는데, 자, 잘 보이죠? 어, 근데 잘 안 보여. 블록 때문에.
네.
자! 니마, 나가, 나가, 나가.
네.
먼저, 아, 아니구나. 아니, 못 나가. 야, 니마 나와보세요.
네.
제가 님한테도 알려주지 않은 게 있어요.
왜요?
아, 니마, 니마, 거기 나오지 말고, 이쪽 와보세요, 이쪽.
이쪽이 어디예요?
이쪽. 니마, 제가 하면 보이잖아요.
제발, 제가 잠깐만, 제가 렉이 좀 걸리거든요. 푸니 쓰레기가 아니라요. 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여기 딱 그림 제가 해놨습니다. 근데 여기에 비밀이 있어요.
어디요?
오세요, 니마.
네, 잠깐만요. 저 가고 있어요. 아, 잠깐만요. 아, 손가락 너무 많이 만졌어.
자, 이님이 지금 숨, 아, 이, 니마.
네?
자, 여기 보시면은, 님이 제가 여기다 그냥 어떻게 장치를 해놔 했는데, 님이 여기 함정이 있다고 점프할 수 있다고 해서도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하!
이렇게! 비밀!
하하하!
비밀!
저입니까? 하하하!
자, 이렇게 비밀스럽게 만들어놨는데, 여기는 그냥 제가 제 돈을 숨기려는 장소 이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이거 발견을 최초에 저였어요. 제가 막 이렇게 뛰어가다가 갑자기 점프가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아니, 진짜 처음에는 아무것도 그림도 없었어요. 근데 딱 뛰어나가다 갑자기 점프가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근데 그래서 저도, 니, 이, 왜, 왜 그래, 니마 했더니 여기 점프된다고 하시길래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근데 저, 제가 점프 누르면 절대 아닙니다. 지 혼자 점프돼요.
근데 오류가
어쩔 땐 점프되고 어쩔 땐 점프 안 될 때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점프 안 되네.
자, 여기까지. 자, 나갈게요, 먼저.
잠깐만요, 제발. 자, 됐다. 나갑시다.
자, 나갑시다. 자, 그리고 비, 알려줄 게 있는데, 이렇게 달리기 하시고, 올라, 이거, 날기 하시면은 빨리 가기 때문에, 어, 더 좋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아, 야, 니마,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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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어디요, 니마. 어, 저, 저, 저 검은색 양, 양복 어, 님인 줄 알고 있음. 석탄인 줄 알고. <laughs> 님 어디 있음?
여기 있음. 저, 저, 네, 풀렸어요.
아, 풀리셨네, 벌써. 저도 이제 삼십 초 있으면 풀리고요.
아, 삼십 동안 전쟁이 될게요.
자, 스킨 구경합시다, 삼십 초 동안.
네.
근데 저는 스킨이 안 보여요.
자, 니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니마, 일로 와. 이 시설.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풀렸습니다, 여러분들.
아, 안 풀었는데요?
자, 풀렸고요.
됐습니다. 자, 죽으시고. 여기까지 더블유디티비의 캐월, 그리고
단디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재밌었다면 구독, 그리고 댓글 많이 많이 올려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질, 좋아요, 검지척 눌러주세요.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네, 저희, 저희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네.
네, 안녕히,
자, 다음에 비밀은 다음에 알려드리죠.
네, 안녕히 계세요. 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